밥하기 왜 이렇게 귀찮은 걸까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거짓말 조금 보태서 10분 만에 밥상 차리기입니다. 귀찮긴 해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자꾸만 편하고 쉬운 요리만 찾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맛까지 포기할 순 없죠. 오늘은 맛, 영양, 속도까지 다 잡은 초간단 요리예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전자레인지로 한 번에 두 가지 요리 만들 건데요. 우선 대파나 쪽파를 송송 썰어주고 당근도 약간 준비해서 작게 잘라줍니다. 이건 반으로 나눠 사용할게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용기에 계란 3개 풀어주고 간은 소금이나 새우젓, 참치액 등등 기호에 맞게 준비해줍니다. 집에 이런 분말가루가 있으면 넣어도 좋아요. 그리고 맛술 한 큰술 넣고 소금을 넣어 간을 하고 쪽파와 당근 넣고 섞은 뒤 여기에 멸치 다시마 육수를 넣으면 좋은데요. 저는 분말 육수 넣었으니까 그냥 물 넣어 볼게요. 그리고 순두부 준비합니다. 순두부는 반으로 잘라 반만 넣어 볼게요. 그리고 대충 잘라주고 이렇게 눕혀주면 돼요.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기만 하면 벌써 한 가지 반찬 완성! 정말 쉽죠? 간장, 맛술, 액젓, 참기름, 다진 마늘, 깨 넣고 썰어둔 파와 당근 넣어준 뒤 잘 섞어주면 양념장이 되는데요. 이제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용기에 씻어둔 깻잎을 한 장 올리고 양념장 올리고 번갈아가며 올려줍니다. 저는 깻잎을 총 10장 준비했고 그 위엔 아까 남은 순두부 반 개를 올린 다음 마찬가지로 대충 잘라주고 남은 양념장까지 모두 부어주면 돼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돌려주면 순두부와 깻잎을 동시에 먹을 수 있는 깻잎 순두부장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계란 먼저 전자레인지에 들어가고 뒤늦게 생각난 고춧가루는 이제라도 넣어봅니다. 이 계란찜은 3분에서 4분 정도 먼저 돌려주고 중간에 꺼내서 한번 섞어주세요. 그냥 계란만 넣은 게 아니고 순두부가 들어갔기 때문에 한 번에 완전히 익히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더라고요. 꼭 중간에 꺼내서 섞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렇게 계란찜은 8분 정도, 순두부 깻잎찜은 3분 정도 돌려 완성했습니다. 한 번에 모두 드실 거라면 이대로 꺼내서 드시면 되고 저희 집처럼 모두 따로따로 드시는 따로 밥상이라면 덜어서 드시면 돼요. 저 먼저 먹어봤는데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순두부를 품은 계란찜 정말 귀엽죠? 이거 감칠맛도 대박이에요. 그리고 이 깻잎찜은 향긋하니 진짜 맛있었어요. 깻잎을 더 넣을 걸 그랬나 후회될 정도로 향긋하고 이거 밥도둑이더라고요. 저희 집은 맞춤형 반찬이라 큰애는 깻잎에 소고기, 둘째는 계란찜에 소고기입니다.
땅에서 한 거랑 똑같아. 맛있네.
그리고 남편은 이 반찬에 생선 하나 구워주면 돼요. 하루에 밥을 몇 번을 차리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집만 그런 거 아니죠? 그리고 왜 다들 먹고 싶은 게 다른 건지. 그래도 어쩌겠어요. 해야죠. 그리고 남편은 국도 있어야 하니까 10분 만에 끓인 콩나물국도 준비하고 국 요리는 나중에 모아서 또 소개할게요. 그렇게 다 구워진 가자미는 접시에 담고 종이는 그대로 버려주면 돼요. 프라이팬은 치울 것도 없고 요즘 밥상 차리기 너무 쉬워요. 이렇게 저는 편한 것만 찾게 되네요. 아무튼 이렇게 완성된 아빠 밥상은 오늘도 딸내미가 먼저 뺏어 먹고 어찌저찌 해결했답니다. 이번엔 간단하면서 영양 가득한 메뉴 알려드릴게요. 배추랑 숙주, 부추, 팽이버섯 등 좋아하는 채소를 적당히 잘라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용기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차돌박이 같은 얇은 고기를 담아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채소와 차돌박이 담은 다음 맛술을 넣고 후추만 뿌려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전자레인지에 8분 돌려주면 돼요. 정말 쉽죠? 그동안 소스 만들어 볼게요. 간장, 알룰로스 또는 물엿, 식초, 물, 고추 넣고 여기에 겨자나 스리라차 소스 넣고 섞어주면 이 소스 진짜 맛있어요. 어느덧 맛있게 익은 차돌 채소찜은 이대로 소스 콕 찍어 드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찜솥에 그대로 쪄 드셔도 되는데 불 쓰기 싫고 더 빠르게 드시고 싶을 땐 전자레인지로도 충분해요. 특히 자취생분들이나 간단하게 한 끼 해결하고 싶을 땐 너무너무 좋은 레시피죠.
자동 채소.
차돌 채소찜. 한번 먹어볼까요? 담백하네.
응, 응.
맛있지? 아, 고기만 먹지 말고 같이 먹으라고, 채소랑. 응? 다이어트. 아니, 채소도 드시라고요. 응?
맞아.
이건 입맛 없다던 우리 어린이 입맛도 사로잡은 그런 맛이랍니다. 분명 배부르다고 해서 저녁 생각 없다던 두 어린이들이었는데요. 다시 저녁을 달라고 하길래 이번엔 고기를 더 듬뿍 듬뿍 꾹꾹 눌러 담아봤어요. 정말 숨도 못 쉴 만큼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돌려봤는데요. 이거는 8분 만엔 안 익더라고요. 그래서 8분 돌리고 한번 꺼낸 다음 뒤적뒤적 해주고 추가로 3분 더 돌려줬어요. 아이들은 이대로 먹기 불편하니까 그대로 그릇에 옮겨줬고 소스만 놓아주면 이거면 됐죠 뭐. 그렇게 간단하게 한 끼 해결입니다. 아이들은 고기만 골라 먹는 것 같지만 그래도 먹다 보면 채소랑 고기랑 골고루 다 잘 먹어요.
맞네.
괜찮아?
응.
맛있어, 맛있어. 전자레인지로 돌렸는데도 냄새 안 나네.
응. 고기가 좋은가 봐. 물론 엄마 요리 실력이 좋다는 게 아니고 고기가 좋은가 봐.
맞아.
그렇게 엄마 요리 실력이 아니고 고기가 맛있어서 맛있었던 오늘의 저녁도 성공입니다. 이번엔 오랜만에 삼각김밥 만들었어요. 뭐 또 뻔한 거 만들어 하겠지만 오늘은 조금 달라요. 우선 6개 정도 만들 분량만큼 밥 준비하고 참기름, 소금 약간, 그리고 깨는 원시적으로 갈아서 섞어줍니다. 이때 소금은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어차피 마지막에 간을 할 거거든요. 그리고 참치는 요즘 이게 많이 보이길래 구입해봤는데요. 배송 아저씨께서 급하셨는지 너무 안전하게 배송해 주셨더라고요. 왠지 더 건강할 것 같은 느낌이라 구입해봤는데 이건 올리브오일이 들어간 참치래요. 그래도 참치마요 할 땐 기름은 제거하고 한 개론 부족할 것 같으니 두 캔 따볼게요. 후추도 톡톡 넣고 마요네즈는 취향껏 넣고 섞어줍니다. 이제 삼각김밥 틀 준비하고 밥은 3분의 1만큼 담아 꾹꾹 눌러주고 참치도 나눠서 담아볼게요. 김치볶음은 꼭 안 넣어도 되는데 우리 집 아이들은 김치볶음 넣은 걸 좋아해서 미리 볶아둔 게 있길래 3개만 담아줬어요. 그리고 나머지 밥도 담아주고 이제 뚜껑 덮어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만 하면 삼각김밥 완성이죠. 사실 이대로만 먹어도 정말 맛있고 아이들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조금 다르게 누룽지 느낌처럼 만들어 보려고요. 간장, 물 또는 맛술, 물엿 또는 알룰로스를 섞어 간장 소스 만들고 프라이팬에 예쁘게 담아 구워줍니다. 이때 주먹밥 윗부분에 간장 소스를 원하는 만큼 조금씩 발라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주고 한 번 더 소스 바르고 이렇게 앞뒤로 노릇노릇 구워주면 겉이 바삭바삭 누룽지 식감의 삼각김밥이 되는 거예요. 매번 똑같은 삼각김밥이 지겨울 땐 이렇게 구워주면 또 은근 느낌이 색다르거든요. 그리고 옆면까지 구워주면 더 맛있고요. 저는 이걸로 이른 저녁인데 아이들은 간식이 됩니다. 제가 또 요즘 나름 다이어트 중이니까 우선 한 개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결국 2개 먹었어요. 학교 끝나고 언제나 배고픈 우리 사춘기 시계 온 중학생도 언제나 화가 나 있지만 맛있게 2개 잘 먹었고
데워줄까?
아무튼 모두 모두 잘 먹었습니다. 이건 간식으로도 아침으로도 정말 좋아요. 이번에 마땅한 반찬 없을 때 한 번쯤 해볼 만한 요리 알려드릴게요. 밥할 때 멸치 다시마 육수 넣고 하면 좋은데 이런 가루 육수나 코인 육수 같은 게 있으면 함께 넣고 해주세요. 그러면 감칠맛 좋거든요. 그리고 고등어 한 마리 구워줍니다. 순살 고등어면 더 좋아요. 양념장은 간장, 물엿, 맛술, 그리고 양념장에 킥 생강가루 한 꼬집을 넣어줍니다.
쪽파도 듬뿍 준비해서 쫑쫑 썰어주세요. 그동안 고등어는 앞뒤로 뒤집어가며 노릇노릇 구워주고 준비한 양념장을 입혀주면 되는데요. 불의 세기를 약불로 줄이거나 끄고 고등어 위에 소스를 앞뒤로 뒤집어가며 골고루 발라주세요. 만약 조금 더 진하게 고등어 속까지 소스가 배이도록 하고 싶다면 준비한 소스에 물을 두세 큰술 더 추가한 뒤 프라이팬에 소스를 붓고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구운 고등어를 조리듯이 소스를 입혀주면 돼요. 이때 소스가 모두 줄 때까지 졸이진 마시고 이 정도는 남겨둡니다. 밥이 다 됐다면 밥 위에 쪽파 듬뿍 담고 그 위에 고등어를 잘라서 올린 다음 깨 솔솔 뿌리고 뚜껑 닫아 잠시 뜸들여주세요. 그리고 드실 때는 참기름 쪼르르 뿌려주면 고등어 솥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집엔 솥밥으로 해먹을 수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밥 위에 마찬가지로 쪽파 듬뿍 올리고 양념에 졸인 고등어를 올린 다음 남은 양념까지 모두 차르르 부어주고 깨 솔솔 참기름 쪼르륵 해서 드셔도 충분히 맛있어요. 이건 김치랑 짝꿍이라 꼭 김치랑 드셔야 맛있답니다. 누룽지 있는 솥밥으로 드시면 진짜 맛있지만 일반 밥으로 만들어도 충분히 맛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사실 처음엔 저거 비린내 나는 거 아니야 하겠지만 진짜 비린내 안 나거든요. 늦은 저녁 반찬 없어도 이런 솥밥에 김치 하나만 있으면 한 끼 식사 뚝딱 해결입니다.
고소해. 요즘 솥밥이 되게 유행이야.
아, 그렇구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위에, 밑에, 좀 밑에.
위에, 밑에, 밑에.
<laughs> 네.
이건 내가 먹고.
네.
담백해. 담백하고 안 비려. 가끔 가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먹으면.
이번엔 채칼과 냉장고 자투리 채소만 있으면 한 끼 두둑히 드실 수 있어요. 냉장고에 잠자는 채소 아무거나 꺼내서 먹을 만큼 채 썰어주고 저는 당근, 애호박, 가지 준비했어요. 그리고 계란 한 개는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용기에 톡 깨트려주세요. 이때 노른자는 꼭 콕콕 찔러 구멍을 내줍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용기에 담고 콩나물, 당근, 애호박, 가지 모두 모두 담은 뒤 소금도 솔솔 뿌려주세요. 그리고 물은 살짝 넣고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돌려주면 비빔밥 재료 준비 끝! 정말 쉽죠?
이제 물은 따라내고 여기에 그대로 밥을 담고 색감이 아쉬우니 초록색으로 부추도 조금 담아봤어요. 그리고 계란 다시 올린 다음 취향에 따라 고추장이나 간장 넣고 참기름 깨 솔솔 뿌려주면 비빔밥 만들기가 이렇게 쉬워도 되나 싶죠. 물론 양념한 나물로 만든 비빔밥이 훨씬 맛있지만 건강식이나 다이어트식으로 혹은 간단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 레시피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맛있거든요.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